그냥 아무 이유 없이 승무원이 하고 싶었어요.
원래는 스포츠에 큰 관심들이
네, 아예 없었어요. 그냥. 제일 인상 깊었던 순간이 뭐야 라고 물어보시면 뭉클해서 막 눈물이 났던, 혼자 눈물 막 닦고. 안녕하세요. IMTV 구독자 여러분들, 저는 LG 트윈스의 귀염둥이 막내 치어리더 오윤솔입니다. <laughs>
치어리더 오윤솔!
공식적인 그 인터뷰는 오늘이 처음이고 구단 유튜브나 그런 데서는 한 번씩?
네. 유튜브 그렇죠. 네. 네. 최근 약간 일상들 좀 말씀해 주시면은.
경기 있는 날은 경기 한 3, 4시간 전부터 연습실에 가서 연습을 하고 또 경기장으로 넘어가서 경기를 임하는 <laughs> 편이고요.
네.
경기가 없는 날에는 그냥 혼자 집에만 있는 것 같아요. 집순이라.
집순이.
<laughs>
<laughs> 언제부터 치어리더를 좀 하고 싶으셨는지.
저는 학창시절 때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 대한항공 승무원이 하고 싶었어요.
아,
그게 제 꿈이기도 하고 엄마의 꿈이기도 해서 야구 치어리더라는 게 있는지 고3 때 처음 알았어요.
네. 원래는 스포츠에 큰 관심들이.
네, 아예 없었어요. 그냥.
아, 네.
<laughs> 고3 때 처음 알았는데 그게 알게 된 계기가 유튜브 알고리즘에 치어리더 박기량님께서 촬영하시는 유튜브 그런 콘텐츠를 보고 처음 알게 돼서 아, 이런 직업도 있구나 알게 됨과 동시에 이 직업에 흥미를 가져서 이제 대학교 들어와서 휴학했을 때 한번 해보자 해서 지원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나름대로 자기 성찰을 많이 하는 편인데 내가 진심으로 이 승무원이라는 일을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가? 아니면 단순히 돈을 많이 줘서 하는 건가?
음,
약간 이런 생각을 치어리더 하기 전부터 계속 했던 것 같아요.
음,
근데 치어리더를 하면서 아, 이게 내 길이다 라는 생각을 받아서 계속 스포츠 쪽에서 종사하고 싶어서 바로 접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네. 음,
원래부터 야구 치어리더를 하고 싶어서 야구 소속사를 찾아갔는데 정엔터에 딱 면접을 넣었는데 붙어서 회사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페퍼스나 KCC 이지스에 파견 된 거지 막 제가 거기 소속사의 면접을 보고 합격해서 겨울 시즌을 뛴 거는 아니에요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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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처음 내가 승무원이 아닌 치어리더를 하겠다고 했을 때 주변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의 반응은 좀 어떠셨을까요?
아빠한테는 말을 안 했고요. <laughs> 엄마가 싫어했던 것 같아요. 치어리더 왜 해? 너 지금 되게 잘 가고 있는데 왜 굳이 또 어렵게 길을 틀어? 이런 식으로 반대가 많았는데 엄마의 지인들이 너희 딸 치어리더 됐더라.
네.
막 우리 아들이 너 딸 얘기하더라. LG 트윈스 치어리더 막 얘기하더라. 막 해가지고 엄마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죠. <laughs> 친구들은 그냥 잘 됐다, 축하해, 사인해주면 안 돼? 막 이렇게 막 장난식으로 얘기하기도 하고 되게 저를 자랑스러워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.
네.
<laughs>
이제 LG 치어리더로서 첫 응원 단상에 서서 응원했을 때 순간이 좀 어떤 느낌이셨을까요?
치어리더 하면서 제일 인상 깊었던 순간이 뭐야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무조건 제가 처음 단상에 선 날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단상에 처음 선 것도 선 거지만 이제 무사히 응원을 마치고 하필 또 그날 불꽃놀이가 있었어요. 저의 이제 치어리더를 데뷔를 축하한다는 의미라고 느껴지기도 하고 약간 그래서 뭉클해서 막 눈물이 났던 그런 기억도 있어요. 혼자 눈물 막 닦고
그럼 단상에 올라갈 때는 항상 어떤 마음가짐으로 단상에 좀 서실까요?
응원도 하지만 이제 저희가 춤을 추잖아요.
네.
틀리지 말자. 제발 틀리지 말자. <laughs> 틀리면 나 죽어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.
네.
제가 아직 프로가 아니다 보니까 <laughs> 틀리면 얼굴에서 티가 나는, 아, 틀렸다. 이런 게 얼굴에 티가 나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고쳐야 되는 거긴 해요. <laughs>
잘 챙겨주시는 분이 <laughs> 있는지 어떻게 조금 대우를 받고 있는지 막내로서.
저희 6명의 언니들은 저를 너무 잘 챙겨주시고 특히 영현 언니, 팀장 언니가 아직 처음이라 모르는 것도 많은데 저를 많이 <laughs> 챙겨주시고 저 특히 이서 언니 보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.
팀장님.
이서 언니가 막 일을 빨리빨리 되게 잘하셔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, 이렇게 빨리 하면 되는구나, 이렇게 일을 처리하면 되는구나 하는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.
치어리더로서 가장 큰 본인의 매력, 장점은 어떤 부분일까요?
치어리더로서 가장 저의 큰 매력은 저는 항상 웃고 있어요. <laughs> 항상 듣는 말이에요. 어떻게 그렇게 맨날 항상 웃고 있냐. 타고난 성격일 수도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승무원 학원을 다녔었어요.
네.
승무원 학원은 거의 웃으면 말하면서 계속 웃어야 된단 말이에요. <laughs> 그게 잘 훈련이 돼 있어서 여기도 나타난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.
네.
<laughs> 아, 근데요. 저 말하고 싶은 게 정말 제가 경기장에서 웃고 이러는 거는 한 번도 가식으로 웃은 적이 없어요. 정말 진심에서 나오는 웃음이에요. 믿어주세요. 진짜로 그래요. <laughs> 저를 보러 오시면 응원을 하면서 기분이 좋아질 수 있고요. <laughs>
본인 영상이나 사진들도 조금 검색해서 찾아보시는 편인가요?
저 맨날 찾아봐요. 맨날 검색하고 제 얘기가 나올 만한 부분 다 찾아봐요.
아, 네. 오.
조심하세요.
네.
<laughs>
뭐 잘 나왔거나 이쁘게 나왔던 영상 추천해 주실 현장 직캠 같은 게 있다면.
수현이라고요. <laughs> 저를 찍어주시는 분이 계신데 저의 그 응원가 직캠 한 50분짜리를 막 편집해가지고 막 그런 것도 있고 아무튼 그분이 잘 찍어주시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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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에 남는 댓글이나 좀 좋았던 댓글들이 있다면 어떤 내용들이 좀 좋았을까요?
솔직하게 <laughs> 얘기하면 일단 제일 처음 기억에 남는 댓글은 저희 엄마가 써준 유튜브에 <laughs> 우리 딸 <laughs> 너무 사랑해줘서 감사합니다.
네. 아.
약간 이렇게 써준 댓글이 가장 일단 처음으로 기억이 남고요.
네.
두 번째 글은 이제 이거 꼭 얘기하고 싶었는데 <laughs> 저에 대한 안 좋은 글을 봤어요.
아.
얘 춤 너무 못 춘다. 약간 이런 글을 봤는데 그 댓글에 굉장한 장문의 글이 있는 거예요. 혹시 윤솔 치어리더가 너무 부족할지라도 한번 얘 근처에서 티켓 예매를 해서 얘를 한번 봐주라. 얘가 진짜 너무 열심히 하고 항상 웃고 있고 맨날 웃고 있고 막 동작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약간 이런 글의 장문이었어요. 이 글을 쓴 사람이 누군지 알 것 같은 거예요. 특정할 수 있는 단서가 있었어서 저는 그걸 보면서 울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누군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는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게 인기로 작용하고 있나? 제가 생각하기에는 <laughs> 이 야구 구단이 LG 트윈스라서.
구단, 구단이요?